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 부활절 예배로 우리가 함께 드립니다. 아, 흰 예복을 입고 함께 예배 드리신 우리 성도들, 또 열심히 부활절 찬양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대청소도 하고 또 마음가짐도 새롭게 하고 예물도 준비하고, 이렇게 부활절은 우리에게 있어서 의미가 큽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마음까지 담아서 우리가 이렇게 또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이렇게 만났는데 우리 축하 인사할까요? 주님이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시죠. 주님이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네, 아멘. 한 번 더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하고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아멘. 와 조반을 먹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다섯 살 손자나 손녀가 여러분들에게 질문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부활이 뭐야? 왜 계란을 먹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해 주실까요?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신학교 때 배운 게 조직신학 교수님이 그러셨어요. 여러분들이 확실히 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으려면 아주 어린 꼬마가 묻는 질문에 쉽게 가르칠 수 있고 대답해 줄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확실히 아는 거래요. 어려운 현학적인 그런 전문 용어 말고 쉽게 풀어서 아이한테도 가르쳐 줄 수 있어야 그게 진짜 아는 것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우리 손자나 손녀, 어린 아이들이 다섯 살 애기가 부활이 뭐예요? 왜 계란을 먹어요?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 줄까요? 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있어. 나중에 알아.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부활이란 다시 산다는 거야. 우리가 언젠가는 죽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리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난다는 거야. 근데 왜 해필 많은 것 중에서 계란을 먹냐? 사과도 먹거나 다른 것도 먹거나 돼지고기를 먹거나 그래도 되는데, 계란이 뭘 뜻하냐면, 계란은 알로 있지만 알이 깨지면 병아리로 되듯이 우리가 무덤 속에 있지만 무덤에서 나와서 새로운 몸이 된다는 뜻이란다. 그렇게 알려주면 되겠죠. 어, 좀 더 아시는 분은 그럴 거예요. 부활절의 유래에 대해서 성경을 알려주거나 또는 그 계란 먹는 유래가 있단다. 천팔백팔십오 년 남북전쟁 때부터 시작해서 <laughs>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어린아이한테 우리는 그렇게 간략하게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성도 여러분 일 년에 한 번씩 수십 년째 지금 부활절 설교를 들어오셨잖아요.
대부분 부활절 날 부활의 의미가 성경적으로 무언가, 왜 부활절이 기쁜가, 예수님의 부활이 신학적으로 또는 교리적으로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좀 더 아카데믹한 전문적인 논문을 읽거나 학문적인 분은 부활이 역사적으로, 고증적으로, 논리적으로 왜 사실이어야만 이어야만 하는가도 입증하신 분도 계세요. 너무 많이 들으셨잖아요. 저는 그래서 부활절만 되면 절기 설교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동안 안 들었던 게 다양한 측면에서 어떤 측면이 있을까? 기억나십니까? 성도 여러분? 부활절이 우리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왜 나는 부활절이 별로 기쁘지 않은가? 또 예수님은 부활하고 나서 왜 손과 발과 옆구리의 상처를 보여주시면서 그런 몸으로 부활하셨을까? 부활이 오늘날 과거와 지금 현재 나와 앞으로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이미 설교를 해드렸습니다. 그 부활에 대해서 무덤문을 열고 내가 너희를 나오게 하리라. 작년 설교입니다. 에스겔서에 말씀하신, 어쩌면 그렇게 부활절 말씀과 똑같은지 몰라요. 그 많은 설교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아, 부활절 그렇지, 부활절 좋은 거지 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절 끝나고 나면 다시 원상복귀, 또 어, 일 년 중에 가장 힘들었던 날로만 기억될 뿐 그닥 우리에게 의미로 크게 잡, 자리 잡지 못하는 것도 사실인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 중에서 하나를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를 회복하게 하는 힘, 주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오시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어부로 다시 돌아간 일곱 명의 제자들에게 주님이 부활하고 나서 찾아오신 내용입니다. 그 일곱 명 중에는 베드로도 있고 분명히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몇몇 제자도 더 있었을 겁니다. 열두, 열한 제자 중에 일곱 명이니까 꽤 많은 수가 다시 옛날로 돌아간 거예요. 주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책망할 법도 해요. 왜요? 우리가 읽었듯이 예수님이 이것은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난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언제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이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이 모여있는 장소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하면서 다시 살아나셨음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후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제자들이 살아계신 주님 처음 만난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언제 만났어요? 그때 하필이면 도마가 없었네.
팔 일 후에 도마까지 있을 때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사 도마에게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 창자국을 보여주잖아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네 스승 맞아. 너는 보고 믿느냐? 안 봐도 믿는 자들은 복되다. 도마야. 가르쳐주잖아요. 그, 그 위대한 신앙 고백 나오잖아요. 도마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도마가 확실하게 믿는, 그것이 두 번째 나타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나타났으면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하죠. 주님이 부활하셔서 다시 사셨으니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대로 살아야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일곱 명의 제자들, 반절 이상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로 간 거예요. 어부 생활로. 왜 갔을까요? 성경의 주석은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를 비롯한 주님을 부인하고 떠났던 제자들이 면목이 없고 송구스러워서 죄책감에 다시 옛날로 돌아갔다. 두 번째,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갈릴리로 갔는데 뭘 하고 기다릴지 몰라서 무료하니까 물고기를 잡아서 먹으려고 물고기를 잡고 있었다. 세 번째, 그 제자들이 그렇게 낙향해서 있었던 것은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공궤했던, 그러니까 음식으로 섬겼던 여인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고 나서 공궤하는 여인들이 없으니 먹을 생계가 없잖아요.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 보여요? 좀 어렵다면 우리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지만 우리는 성경의 문맥을 앞뒤를 보시면 돼요. 예수님이 갈릴리로 간 제자들에게 오셔서 뭘 하셨는지 결론이 베드로한테만 그랬을까요? 내 양을 먹이라? 아니요. 나머지 여섯 제자들한테도 분명히 말씀하셨을 거예요. 요한아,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 걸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너도 행하라. 뭐 야고보야, 앞으로 너에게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내가 너에게 명한 일을 지키라. 뭐 무슨 말씀이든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만 나와요, 대표로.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제자들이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낙향했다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잖아요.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봤으면서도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를 깨닫지 못한 거예요. 자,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고 나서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보여주셨고 그들에게 가르쳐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던 자리에 잊지 않고 세 번째까지 다시 고향으로 가서 물고기 잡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같으면, 그리고 아무 하등의 잘못이 없이 주님은 그들을 책망해도 맞습니다. 어찌하여 다시 돌아왔느냐? 죄의 자리로 어찌하여 옛날 모습으로 돌아왔느냐? 부활한 나를 어찌하여 믿지 못하느냐? 그럴 수 있어요. 그래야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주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것이 간단한 거 보이죠? 그러나 이 제자들을, 일곱 명 제자들에게는 그들을 다시 주님이 맡겨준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힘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었어요. 제자를 사랑하고 회복하게 하시는 주님의 마음과 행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행적은 의외로 간단해요. 오늘 제목 같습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상을 차려놓으시고 떡을 굽고 생선을 구워놓으시고 배고프지, 와서 밥 먹자. 그게 주님이 하신 일이었어요. 숯불을 피워놓고 추웠을 제자들에게 음식을, 조반을 차려놓고 스승이, 부활하신 주님이 두 번 이상 나타났지만 속 못 차리고 그렇게 또 방황하는 그들에게 와서 먹으라, 음식을 차려주신 거예요. 오늘 이걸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거친 세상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 세상 일에 실패하고 주와 싸움에서 늘 무너지고 건강이 무너지고 삶의 자리가 엉망이 되고 때로는 사업이 실패하고 어려움에 처해 낭망했을 때에도 주님은 어떻게 오시나요? 봐, 내 말 안 들으니까 그렇잖아요. 왜 불순종하느냐? 내가 말했지. 내 말만 들으면 되는데 왜 그랬니? 그러실까요? 그러셔도 돼요. 그래야 마땅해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와서 조반을 먹으라. 밥 먹자. 일단 먹자. 주님의 대화는 너무나 너무나 인간적이에요. 그런데 이 인간적이라고 말했습니다마는 죄악의 모습이 아니라 이 주님의 정이 많으신, 참으로 정이 넘치는 예수님의 모습, 우리 한국적인 용어로 정의라고 표현했습니다. 너무나 정겨우신 주님의 모습. 사랑으로라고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는 좀 부족하죠. 너무나 이 정겨우신 주님의 모습이 우리를 회복하게 해요. 제자를 회복하게, 베드로를 회복하게 한 게 아니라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을, 부족하고 연약함에 처해 있는 우리들을, 낙심과 절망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우리를 주님은 이 크신 사랑으로 정겹게 다가오사 우리를 함께 가자시며 일으키십니다. 이것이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는 주님의 메시지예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라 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라.
오늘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의 모습은 언제나 이렇게 정겹게 살갑게 보듬으시고 괜찮아, 할 수 있어 라는 모습만 있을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과연 내가 알고 있는 주님이신가 할 정도로 너무나 너무나 냉혹하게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일곱 가지 이상으로 책망하시는, 아주 가열차게 책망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상을 뒤엎으시고 채찍을 휘두르시는 화난 주님의 모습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책망할 교회에 너무나 차갑게 책망하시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모습도 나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나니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돌이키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주님. 맨날 이렇게 괜찮아, 할 수 있어 달래고 그러면 주님 아니세요. 그런데요 여러분, 대부분은 우리에게 오실 때는 이렇게 오세요. 물론 심판의 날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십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라. 제자들에게 생선을 주시고 떡을 주시고 물도 주셨겠죠. 먹어라, 마셔라. 그 숯불에서 먹으면서, 주님과 함께 먹으면서 제자들은 유구무원, 주님이신 줄 알고 모두가 다 할 말이 없었죠. 왜 할 말이 없을까요? 주님, 갈릴리에서 기다리라고 해서 저희가 물고기 잡고 기다렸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주님 말씀대로 했다면 할 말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사명을 잊어버리고, 에휴, 나 같은 것이 어떻게, 다른 제자들이야 두려워서 도망만 갔지만 나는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까지 했으니 에휴, 무슨 염치로 주님의 제자라고 해. 그런 마음이었을 거라고요. 그런 주님이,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하신 일은 먹어라, 마셔라, 먹어, 마셔, 배고프지. 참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해하기 힘든 너무나 정겨운 주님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제자들만 그랬어요? 여러분은 다 이제 직감하셨죠? 그렇지. 베드로나 여섯, 총 일곱 제자만 그런 게 아니라 나도 얼마나 현실에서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그런지도 몰라. 믿는다고 하면서 다짐하고 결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아가지만 나갔다 하면 맨날 맨날 지니 도대체 이러고도 목사를 할 수 있냐? 이러고도 장로를 할 수 있냐? 이러고도 수십 년 믿은 집사를 할 수 있어? 스스로 책망하고 제자들처럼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그런 우리를 잘 아시고 상을 차리시며 와서 먹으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기시감으로 겹치는 또 하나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열왕기상 십구 장, 바로 엘리야 이야기입니다. 엘리야가 그토록 십팔 장에서 불의 응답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전히 변함없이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는 이세벨의 전령의 소식을 듣고 낙심해서 도망쳐서 광야의 로뎀나무 밑에서 이젠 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우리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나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 나를 혼자 두셨습니까? 데려가십시오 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죠? 굉장히 오늘 본문하고 비슷해요. 숯불을 피워서 천사를 통해서 일어나 먹으라 마시라. 한 번이요? 아니요. 두 번이요. 일어나 먹으라 마시라. 네가 길을 감당하지 못할까 한다. 숯불을 피워놓은 그 뜨거운 숯불, 따뜻한 숯불에 떡과 물을 먹고 마시면서 어쩐 일인지 엘리야는 힘을 회복하여 사십 일 사십 주야를 걸어서 호렙산에 당도해요. 저와 여러분은 이틀 삼 일만 걸어도 기진합니다. 몽롱하니 제정신 아니에요. 그때는 사십 일 사십 주를 걸어서 호렙산에 당도했다. 그 엄청난 힘이 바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숯불에서 차려주신 떡과 물에 있었습니다. 그래요. 베드로와 제자들을 되돌렸던 그 숯불, 그 음식, 주님이 차려주셨던 그 음식 말이죠. 우리는 명확히 백 퍼센트 알지 못하지만 그들을 일어나게 하고 힘주셨던 그 힘이 이 부활의 아침의 조반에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열왕기하 육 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내용은 골자는 그렇습니다. 이제 아람의 왕이 북이스라엘을 공략하여서 삼키고 싶은데 하는 계획마다 다 들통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에 첩자가 있다, 간첩이 있다 했는데 아무리 수색해도 안 나와요. 알아보니 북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매우 유능한 선지자가 있는데 왕의 침실에서 하는 소리까지 다 알고 북이스라엘 왕에게 고한다 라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북이스라엘을 삼키기 위해서는 엘리사를 처치한다 해서 수많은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가 있는 산을 포위해버렸어요.
그러자 게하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이럴 때가 아닙니다. 어서 도망가야 합니다. 했을 때 엘리사는 태연자약해요. 왜 그러냐? 한번 군사들과 말들을 보십시오. 다 죽게 생겼습니다. 염려 마라. 우리의 군사, 우리를 보호하는 숫자가 더 많다 하면서 기도하니, 하나님께 기도하니 게하시의 눈을 여셔서 보니까 그들을 지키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더 많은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끝난 게 아닙니다. 엘리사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 군사들의 눈을 멀게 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군사들의 눈이 다 멀었어요. 해가지고 그들을 나를 따라오라 해가지고 따라 데려가서, 데려간 데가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에 데려가는 겁니다. 그 군사들이 이제 갔는데 하나님 이들의 눈을 뜨게 하소서 하니까 눈이 딱 밝아졌어요. 여기가 어디야? 보니까 이미 사마리아 성에 포위되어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왕이 말합니다. 아버지 엘리사여, 이들을 다 처단하리이까 하니까 죽이지 마소서. 이들에게 음식을 먹이고 이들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돌려보내소서 해서 풍성하게 음식을 먹이고 그 아람 군사들을 다 돌려보냈어요. 그러니 다시 또 쳐들어오겠어요? 북아람 아람 왕이 있을 동안 전쟁이 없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십이 절 이십삼 절만 읽어드릴게요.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그럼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칼과 활로 처단한 게 아니라 먹고 마시게 하여서 무사히 돌려보냈던, 책망해야 맞는데 벌해야 맞는데 무장해제시키고 포로로 잡아야 맞는데 그러지 않았더니 더 이제 다시는 오지 않았던 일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날 이런 일들은 우리 일상에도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 일이죠. 그 전에 군사정권 때 김대중 대통령을 수없이 죽이려고 많은 시도를 했었습니다. 알지요. 사고도 당해서 다리를 절게 됐지요. 그런 김대중 대통령이 결국 야당의 정치인으로 있다가 수많은 핍박과 목숨의 위협을 받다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나를 죽이려 했던 나쁜 놈들, 군사 독재한 놈들 다 잡아서 처단하리라. 그렇게 했어요? 좀 본때를 보여서 그랬으면 좋았겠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들을 용서하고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사면도 해줬고 또 식사 자리도 함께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전두환이나 노태우나 그 군사정권 독재 시대에 괴롭혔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지금 이거 쇼하고 있는 거지. 그러다가 우리를 잡아들이려고 하는 거지. 진심인 걸 알았어요. 김대중 정권 때 뭐 다른 그쪽에서 말이 없었고 또 화합을 이뤘잖아요. 뭐 남북관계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자기의 정적들, 자기를 죽이려 했던 이들까지 포용했던 그런 훌륭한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떡을 먹인 거예요. 상을 차려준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저희 가정에 저희 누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저희 가정의 누님 중에 굉장히 어머니에게 많이 혼났던 누님이 계세요. 사춘기 시절 어느 때인가 막 밤에 그렇게 돌아다녀요. 그거를 마실 간다라고 합니다. <laughs> 저희 용어로. 밤에 막 돌아다니면서 친구들 만나고 놀고 그래요. 이제 딸이 그렇게 밤에 막 돌아다니고 노니 어머니로서는 걱정이 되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이제 딱 전언을 하면, 이놈의 가시네가 밤마다 어딜 돌아다니고 그래. 너 다시 돌아다니면 밥 없어. 진짜 밥 안 줬어요. 계속 돌아다니니까 걱정돼 그랬겠죠, 어머니는. 그래서 밥을 안 줬어요. 그래서 하, 갔다 왔는데 밥을 쫄쫄 굶고 자고 있는데 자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조용히 그러더래요. 야야, 얘야, 밥 차려놨다. 가서 먹어라. 그것이 그렇게 기억이 남았나 봐요. 물론 둘 다 사랑이에요. 그죠? 딸을 걱정하여서 밤마다 마실 다니고 돌아다니는 거 고치려고 밥을 아예 뚝 끊어버린 어머니의 단호한 마음도 사랑이에요. 그러나 정말 그 딸의 마음을 녹였던 사랑은 뭐예요? 야, 밥 차려놨어. 가서 먹어. 그 아버지 사랑 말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부활하셔서 어떻게 오셨어요? 와서 조반을 먹으라. 밥 먹어라. 참 우리 권사님들이나 어머니들은 다 충분히 공감하실 거예요. 뭔지. 우리 풍운아의 시절을 겪었고 반항아의 시절을 겪었던 우리 남성 성도님들도 이건 다 이해하실 거예요. 사춘기 시절, 방황했던 시절 이렇게 밥 먹어라 챙겨주셨던 부모님의 그 따뜻한 정.
주님은 오늘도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에게 부활하셔서 너희의 문제를 해결해 줄게, 나를 나만 믿어, 나의 능력을 믿어 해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놀랍게 확 바꿔놓으시고 뒤집어 놓는 일이 아닙니다. 분명해요. 여러분의 일상의 삶의 현장에 믿음으로 사는 자리에 주님은 이렇게 먹어라, 마셔라, 그리고 사랑하라, 이 메시지로 우리에게 또 떡과 물을 주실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못나고 부족해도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열 번, 스무 번, 백 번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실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다가 이런 일도 우리 현실에서는 벌어지리라 생각됐습니다. 크게 잘못하고 나서 염치가 없잖아요. 너무 잘못했으니. 밥 먹으라 챙겨줬는데 염치 없으니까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염치 없고 미안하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속이 상해가지고 참고 먹으라고 챙겨줬는데 안 먹어? 안 처먹어 하면서 <laughs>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주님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 네가 안 먹으면 나도 안 먹을란다. 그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와 함께 먹고 싶어 하세요. 함께 하고 싶어 하신 겁니다. 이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부활절에 그동안 우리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에서 승리를 이루셨다. 우리도 그 승리를 맛보며 어둠과 절망을 몰아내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의 새 생명을 주신 주님을 널리 전해야 한다. 부활의 증인, 어둠과 절망을 깨뜨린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 땅에서 생을 마치는 그날에, 그날에 주님처럼 부활한다 라는 말씀은 너무 많이 들었기에 지극히 우리 현실적인 이야기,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시는가를 나눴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늘도 지금도 우리 주님이 가신, 여러분들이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함께하사 먹으라 마시라, 함께 먹자 마시자, 사랑하라 하실 겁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받아들여야죠. 기꺼이 그 사랑과 은혜를, 그 정겹게 다가오신 주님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사심으로 부활의 주님과 함께 행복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애양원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와 조반을 먹으라라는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얼마나 많이 믿음의 자리에서 이탈하여서 주님의 뜻에 유리되어서 다시 옛 모습으로 물고기 잡는 자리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우리에게 오셔서 오라 조반을 먹으라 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또 한 번 깨닫고 발견했습니다. 확인한 우리들에게 주님 용기와 힘을 주사 염치불구하고 주님이 주시는 귀하신 떡과 물을 먹고 마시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부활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